안녕. 오늘은 생각보다 저번에 올린 제 겟레디윗미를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해주시고 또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도 한번 준비 과정을 찍어볼게요. 평소에 제가 인스타 무무를 할 때도 정보 질문의 칠십 퍼센트가 화장품 정보 질문이기도 하고 디엠이나 댓글로도 화장품 정보 질문이 많아서 오늘은 제가 평소에 잘 쓰고 있는 제품들과 요즘 되게 잘 쓰고 있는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일단 립밤을 먼저 발라줄게요. 이 토코보 립밤인데 그냥 선물로 보내주신 건데 좋아서 잘 쓰고 있습니다. 베이스를 먼저 해볼 건데요. 제가 요즘 정말 진짜 매일 쓰고 있는 화장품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 코렉팅 선베이스인데 데이지크에서 테스트용으로 미리 보내주셔서 써봤는데 진짜 너무 좋아, 좋고 저랑 잘 맞아서 요즘 거의 화장할 때마다 매일매일 꼬박꼬박 쓰고 있어요. 이건 데이지크 프리 썸머 컬렉션에 구성되어 있는 선베이스인데요. 선크림 기능이랑 톤 보정 기능이 합쳐져 있는 제품이라 여러 개 올릴 필요 없이 이거 하나만 올리고 베이스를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올려주면 돼서 원하시는 피부 고민이나 톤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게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피부 고민에 맞춰서 네 가지 컬러 중 한 컬러를 바르거나 아니면 섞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이 로지 핑크 다크서클 얇게 커버해줘요. 다크서클에 이렇게 짜서 그냥 손으로 이렇게 두드려주면 저는 이 퓨어 라벤더 색상인데 이게 톤 보정을 해줘서 얼굴 톤을 한 톤 올릴 수, tone up을 시킬 수 있어요. 저는 이거를 물 먹인 퍼프로 하면은 더 잘 먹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물 먹인 걸로 이렇게 그냥, 그냥 발라줍니다. 이렇게. 확실히 톤 보정이 됐죠. tone up이 좀 됐죠. 저는 요즘 화장 뜨는 게 진짜 너무 고민이었어요. 왜냐면 저는 건성이기 때문에 화장 뜨는 게 정말 고민이었는데 뭔가 이렇게 촉촉한 제품을 먼저 깔고 파데를 올려주니까 오히려 더 잘 먹더라고요. 저는 밀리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그냥 산뜻한 이런 크림 제형이라서 바르고 파데로 올리면 오히려 잘 먹더라고요. 이 루나 컨실러를 사용해서 해줄게요. 이 다크서클 부분이랑 이 코 옆에 사실 제가 개강 첫날에도 뭔가 찍어볼까 했는데 저는 그 영상만 찍으면 화장이 약간 제 맘대로, 제 뜻대로 되지 않는 것 같아서 그냥 못 찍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컨실러를 올려줬으면 파데를 사용해 볼 건데, 파데는 이 네이밍 파데랑 제가 원래 기존에 사용하던 브이디엘 파데를 사, 섞어서 사용해 줄 겁니다. 왜냐면 브이디엘 걸 거의 다 써서 이 두 색상을 섞어서 얼굴에 발라줄게요. 이렇게 촉촉촉촉촉촉촉. 요즘 피부 표현이 너무 잘 예쁘게 돼서 이렇게, 그쵸? 그리고 아까 사용했던 데이지크 이거 퓨어 라벤더 색상으로 목 톤을 맞춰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눈썹을 그리기 전에 눈썹에 파우더 처리를 해줄 건데, 파우더도 아까 선베이스랑 마찬가지로 이제 이 데이지크 프리 썸머 컬렉션에서 나온 이 파우더를 사용해서 눈썹 유분을 잡아줄 거예요. 이게 파우더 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파우더만 올리면은 화장이 뜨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저도 그랬는데 베이스 한 뒤에 올려도 뭔가 무겁거나 얼굴이 답답하거나 뜨는 게 없었어서 요즘 아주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 마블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이게 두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핑크, 블루, 노랑 약간 이런 파스텔 톤의 코튼 파우더는 자연스럽게 유분을 잡아주는 제품이고, 이 이 호 밀키라이트는 펄이 약간 들어있어서 유분과 피부에 발랐을 때 은은한 광이 돌아서 윤광 효과를 주더라고요. 저는 눈썹 쪽 유분은 이 코튼라이트로 자연스럽게 먼저 잡아줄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눈썹, 눈썹 유분을 잡아줘야 눈썹도 잘 안 지워지고 오래가기 때문에 이렇게 눈썹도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게 baked 파우더라서 딱 적정량만 묻어나오니까 양 조절도 쉬워서 불필요한 유분만 잡을 수 있더라고요. 이 파우더 붓도 데이지크에서 받은 건데 이 코 옆 유분을 잡아줄 때 쓰는데 좁은 부분에 파우더 처리를 해줄 때 사용하기 좋아요. 이건 자사몰에서 이제 파우더를 구입하시면 같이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이제 눈썹을 이건 이제 맥킨뉴욕 마이스트롱 아이브로우 펜슬 그레이 브라운이라는 아이브로우인데요. 이걸로 눈썹을 그냥 자연스럽게 채울게요. 이렇게 눈썹을 그려줬고 이제 쉐딩을 해야겠죠? 롬앤 더스티 포그가든의 이 색깔로 쉐딩을 사기가 귀찮은 것도 있는데 이게 정말 색상이 자연스러워서 쓰기가 좋아요. 코 쉐딩을 이렇게 해줄게요. 그래서 이게 진짜 제가 잘 사용했는데 다 썼어요. 그치만 그냥 긁어서 긁고 옆에 있는 아이랑 섞어서 먼저 눈에 깔아줄게요. 베이스를. 눈 아래에도 같은 색상으로 어, 데이지크 팔레트 약간 이런 색상으로 이런 색상, 이 색깔 섞어서 베이스를 이렇게 쌓아주고요. 자, 이제 음영을 줄 건데요. 눈에 이 릴리바이레드 원 멤버십에 있는 색 굉장히 여러 가지를 섞을 건데 일단 이 아이랑 이 아이랑 이 아이를 섞어서 먼저 눈 끝에 음영을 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눈 아래에도 같은 색상으로 음영을 줘요. 이렇게 했으면 아까 썼던 데이지크 팔레트에서 이렇게 좀 더 붉은 색상들을 섞어서 눈끝이랑 눈 앞에 조금 더 미세하게 음영을 잡아볼게요. 요즘은 완전 웜보다는 살짝 그 어딘가? 미지근이라고 하나요, 요즘은? 미지근 톤? 그 어딘가로 화장을 하고 있, 있기 때문에 옷은 너무 쿨 톤인 것 같긴 한데 일단 이렇게 섀도우 음영까지 다 잡아줬고요. 뷰러를 해줄게요. 뷰러. 뷰러는 시세이도 뷰러고 뷰러를 먼저 해줍니다. 이 또 나온 클리오 샤프 소 심플 아이라이너로 눈 앞쪽을 채워줄게요. 뚜렷해 보이게 점, 약간 점막까지 채워줬으면 마스카라는 이거 키스미 건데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마이크로 마스카라 이렇게 되게 작은 마스카라인데요. 이걸로 마스카라를 해볼게요. 대충 정리만 하는 느낌으로 요즘 잘 쓰고 있어요. 살짝 쿨 톤 이 롬앤 컬러로 얼굴에 일 차적으로 생기를 줍니다. 제가 요즘 말했다시피 완전 웜보다는 살짝 섞인 걸 좋아해서 피치칩으로 살짝 이렇게 포인트 이만큼 남았거든요. 이걸로 어떻게 잘 빼볼게요, 아이라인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히로인 메이크 롱스테이 스무스 젤 펜슬 아이라이너 애쉬 브라운 컬러로 눈 여기를 조금 채워줄 거예요. 앞까지는 아니고 앞, 눈 앞 점막을 돼요. 그리고 이제 볼터치 아까 남은 걸 해보자면 삐아 다우니 비그를 그냥 손으로 톡톡톡톡톡톡톡톡 해줄게요. 코에도 해주면 됩니다. 저는 이걸 살짝 색깔도 맞추는 겸 눈 아래에도 살짝 발라줍니다. 이렇게? 괜찮죠? 괜찮죠? 진한 색상 두 개를 섞어서 눈 뒤에서부터 앞으로. 애교살 안 그렸단 말이죠. 애교살은 쉐딩 해준 것과 같은 색상으로 이렇게. <laughs> 갑자기 머리가 거슬려서 머리를 묶고 점을 찍어볼게요. 점은 눈 아래랑 코 옆 이렇게. 그러면 이목구비가 좀 더 코로 집중되는 느낌? 이렇게 해줬고 마지막으로 립하기 전에 파우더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한 번 더 얹고 립을 해줄 겁니다. 립을 먼저 닦아내고요. 아까 발라둔 립밤을 닦아내고 립을 바를 건데 사실 똑같아요. 진짜 그 겟레디가 한 달 가량밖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화장이 거의 바뀐 게 없어요. 이제 저번에도 썼던 삐아 누디보틀을 이렇게 해줬고요. 오늘은 뭔가 이걸 써볼까? 이거는 생로랑 백육십일 번, 생로랑 백육십일 번으로 이런 색상인데 아, 입술 안쪽에다가 냄새가 향이 굉장히 좋아요. 약간 망고? 이렇게 해줬어요. 그리고 오늘은 조금 더 글로시하게 가기 위해서 이거 롬앤 워터글로스 메테오 트레 이렇게 이렇게 얹어줄게요. 그리고 하이라이터를 이 짐승 용량의 하이라이터인데요. 어이구 어이구! 이거 무슨 대참사인지 모르겠고 이 골드시어로 눈앞 살짝 코끝 그리고 같은 제품인데 호수만 다른 거. 이 페어리 핑크 이런 하이라이터인데 이거를 볼에다가 안 보여 해주고, 제가 요즘 비디비치 싱글 아이섀도우 칸탈루프란 색상인데 이 색상으로 마지막 블러셔. 이건 진짜 이렇게 포인트로만 해줘야 돼요. 이렇게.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이렇게 저희 데일리 메이크업, 제가 요즘 진짜 매일 하는, 학교 갈 때마다 하고 놀러 갈 때도 매일 하는 메이크업을 해봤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데이지크 프리 썸머 컬렉션 이런 것들과 아까 선베이스까지 오늘 올리브영, 오늘 사월 십오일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해요. 런칭 기념으로 다양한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자세한 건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